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6장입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 중에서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 구약성경 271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6장 4절부터 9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이 시간에 잘 오셨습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있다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말씀을 읽고 있는데 신명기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 우리 지난 주일에도 한번 설명했는데 출애굽한 2세대 백성들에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될 것을 강조하는 그런 설교 말씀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한 2세대 백성들, 출애굽할 때의 어른들은 다 광야 40년 생활에서 다 죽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과 그리고 출애굽 당시에 아주 어렸던 사람들은 아직 죽지 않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그런데 그 출애굽 2세대의 문제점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것이었어요. 출애굽도 어렸을 때 기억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광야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올바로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모세는 출애굽 2세대 백성들에게, 출애굽한 2세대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인지 그리고 율법을 어떻게 왜 지켜야 되는지를 계속적으로 강조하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신명기 전체의 내용이 다 그런 내용이에요. 율법을 열심히 지켜라, 잘 지켜라 된다. 이렇게 다양하게 예를 들고 또 지난 날을 생각하면서 강조하면서 지켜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특별히 신명기 전체 말씀 중에서 핵심되는 말씀이에요. 얼마나 핵심이 되는 말씀이냐면 이 말씀을 그때 당시 구약시대뿐만 아니라 신약시대 그리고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은 아침과 저녁에 이 말씀을 암송을 해요. 얼마나 유명한 말씀이면 성경 말씀을 아침과 저녁에 매일 암송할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말을 그대로 지켜서 오늘날까지도 아침과 저녁에 달달 외우면서 지키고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무엇일까? 오늘 말씀을 살펴보고 그것이 뜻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또 살펴보고 그것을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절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것을 히브리 말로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요? 혹시 아세요? 모르겠죠. 뭐예요? 아, 쉐마. 쉐마가 무슨 뜻이에요? 들으라. 그래서 이 쉐마 말씀을 오늘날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이 아침과 저녁에 계속적으로 외우고 있어요. 그래서 쉐마 공부법 이런 표현도 많이 써요. 그래서 달달 외우는 것, 하나님 말씀을 계속 암송하고 생각하는 것, 그것을 쉐마라고 하는데 이 쉐마 이스라엘 하면 들으라 이스라엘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아 들어야 된다. 집중해라. 이거 꼭 들어야 된다. 이거 중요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무엇이 중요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4절 이하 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아 들어라. 이스라엘 백성들아 들어라. 정말 중요한 거 말할 텐데 지금부터 잘 들어라 이렇게 말을 해놓고 제일 먼저 강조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깨닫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시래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뭐 당연한 거 아닌가? 하나님 한 분이신가? 하나님 한 분이시고 유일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머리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지식으로는 그렇게 알아도 우리의 모습이 그렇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했을 때, 유일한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을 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소망, 우리의 의지, 우리의 힘을 어디서부터 얻는가라고 했을 때 다른 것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찾는다라는 거예요. 우리 시온이 시온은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구를 찾아요?
부모님을 찾아요. 엄마 아빠를 찾는데, 물론 엄마 아빠를 눈에 보이니까 실제적으로 찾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엄마 아빠가 항상 있나? 엄마 아빠가 잠깐 어디 외출할 수도 있고, 또 나이 먹어서는 안 계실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도움을 못 줄 수도 있는 거예요. 상황이 다양하게 바뀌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와 늘 항상 함께 있는 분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의지, 우리 기대, 모든 것을 누구에게 1차적으로 두어야 되냐 하면 하나님이 되어야 돼요. 다른 하나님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알겠어요? 예, 우리의 소망, 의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의 소망하는 것을 어떤 다른 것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1차적으로 두고 내가 기도하고 간구하고 소망하고 의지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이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는 알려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정말 의지해야 될 것은 물론 부모님을 의지하고 또 가까이 있는 어떤 사람을 의지할 수 있지만 그 근본에 있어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돼요. 아시겠어요? 그렇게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부모님을 통하여서 또 다른 사람을 통하여서 형을 통하여서 동생을 통하여서 삼촌을 통하여서 할머니를 통하여서 다른 이웃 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전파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소망은 어떤 것이 아니라 어떤 돈이나 명예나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어야 되고 하나님만을 섬겨야 돼요. 그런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한 분이시고 우리의 의지와 소망과 기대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들을 안 상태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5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예, 어떻게 하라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랬어요. 그냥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표현한 것이 아니고 마음, 뜻, 힘을 다하여서 사랑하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한자를 얼마나 잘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마음을 뜻하는 한자 뭐 있을까요? 마음심, 또 또 있는데 우리 초코파이에 뭐가 정, 마음 정자 있죠. 네, 정, 또 그러면 뜻을 다해서 뜻을 뜻하는 한자 뭐 있을까요? 뜻의, 아, 의, 정 나왔고 의 나왔어요. 힘을 다하여 했을 때 힘 뭐 있을까? 힘 역자 말고 또 힘을 다한다라는 것은 내 힘과 무엇을 하는 걸까요? 의지, 의지예요. 그래서 마음 정, 뜻, 의, 그다음에 의지, 힘을 다한다, 의지를 하는 거예요. 의. 그래서 지정의, 정지의인데 바꿔서 말하면 지정의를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뜻이에요. 신앙이 무엇이냐면 우리 신앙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신앙이 머리로만 하는 신앙도 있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지식으로는 하나님을 잘 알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떤 능력을 행하시고 어떤 일들을 행하셨는지 머리로는 다 알아. 그런데 마음에 뜨거움은 없어. 마음으로 아는 것이 없어. 마음에 동의가 없어. 그리고 의지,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렇게 올바른 깨달음이 있을 때 자연적으로 마음에 뜨거움이 있고 마음에 감동이 있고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표현이 나가야 돼. 그런데 바른 지식이 없으면 마음도 뜨거워지지 않고 또 의지적으로 내가 해야겠다라는 동력도 힘도 생기지 않아. 아시겠어요? 그래서 바른 신앙은 무엇이냐면 바른 지식 가운데 마음이 동해지고 또한 내 의지가 변해서 행동하는 것. 지정의가 다 융합되어서 연합되어서 하는 신앙이 바른 신앙이에요. 그래서 머리로만 알고 있는 신앙 또는 머리도 지식이 바르게 되어 있지 않고 마음이 뜨거워지지도 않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난 그냥 열심히 해야겠다, 어떤 하나만 강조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정의 전인격적인 모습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신앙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하나님 한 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면 마음과 생각과 의지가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바른 신앙으로 나아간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지정의, 우리 전인격, 우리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사랑하도록 그렇게 요청이 된다라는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할 것은 이게 전인격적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일진데 다른 어떤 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한 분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아시겠어요? 우리의 전인격을 다해서 돈을 사랑할 수 있어요.
오락을 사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떤 명예를 사랑할 수 있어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살펴봐야 돼요. 먹을 것이 될 수도 있어요. <laughs> 가장 좋아하는 것이 정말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그것이 하나님인지 아니면 세상의 어떤 것인지를 되돌아봐야 될 것이에요. 돈을 많이 사랑하는 사람은 어떡하냐면 돈을 벌려고 아무 사람의 돈이나 다 훔쳐가요. 남을 속여서 자기의 이득만을 취하는 그런 사람이 돼요. 그런 사람은 돈이 없으면 죽어. 불안해. 조급해. 이런 또 다른 사람은 세상의 어떤 것, 오락이 될 수 있고 먹을 것이 될 수 있고 또 다른 어떤 것이 될 수 있어요. 그런 것이 없으면 불안해. 그것이 내가 있어야지, 내가 그것을 해야지, 그것을 취해야지 내가 안정감을 가질 수 있어. 그런 사람은 그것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세상의 것이 될 수 있고 또 돈이 될 수 있고 명예가 될 수 있어요. 그런 것을 아니라 그런 것이 다 없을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 있다면 나는 만족하고 기쁘고 감사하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사람이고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올바른 백성이고 자녀고 종이라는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을 사랑할 때 전인격적으로 온전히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그냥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표현했어요. 어떻게 표현하느냐? 6절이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처음에는 마음에 새기래요. 우리 뭘 안 잊어버리려면 손바닥에 적기도 하죠. 손바닥에 적으면 뭐 이렇게 만지거나 손 씻으면 금방 지워지잖아요. 안 지워지게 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없지 않을까요?
<laughs> 네. 제일 확실한 방법이 무엇인가? 성경의 표현에 의하면 마음에 새기래요. 어떤 것도 육체다 하면 지워질 수 있는데 마음에 새기라고 했어요. 시온이 뭐 할 말 있어요?
마음에 새겨도 너무 오래되면은 잊지 않을까요?
아, 그건 머리에 새겨서 그런가 봐요. <laughs> 마음에 새기라는 것은 정말 잊어버리지 않도록 가슴속 깊이 그 마음에 딱 두는 거예요. 그 뭐냐면 우리 시온이하고 시호가 싸웠는데 형이 뭐 잘못했어, 또는 동생이 잘못했어, 엄마 아빠가 잘못했어. 마음에 꿍 해가지고 아주 그냥 절대 잊지 않겠다. 어제 한번 기회만 잡아봐라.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마음에 새기고 복수하리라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런 마음이 나쁜 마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온전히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전인격적으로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마음속 깊이 잊어버리지 않도록 해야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제가 10년 뒤 또는 20년 뒤, 30년 뒤에 한번 물어볼 거야. 쉐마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데 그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쉐마가요?
네?
쉐마가요?
쉐마는 들으라 라는 뜻이고 들어야 되는 내용이 그렇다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그거 까먹고 못 물어보시면요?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네. 마음속에 깊이 새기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것을 가능하게 위해서 일단 마음에 새겨야 돼. 그리고 두 번째 이것은 부모님에게 더욱더 강조되고 있는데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예, 내 자녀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돼요? 이 내용을 부지런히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신앙은 어디에서 시작해야 되는 거냐면 교회에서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물론 교회에서 가르쳐 주고 교회에서 말씀이 전해지지만 가정에서부터 시작이 돼야 돼요. 부모를 통하여서 그 말씀이 전해지고 부모의 모습을 통하여서 신앙의 계대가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로서는 우리의 책임이 있는 거예요. 어떤 책임이 있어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말로써 강론해야 되고 삶으로서 보여주는 그런 책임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신앙을 어떻게 알게 해주셨냐 했을 때는 그 가정, 하나님을 믿는 가정을 통해서 자자손손 그 신앙의 계대가 이어지도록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시온이 시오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한다. 그럼 1차적인 책임은 누구에게 있어요? <laughs> 부모님에게 있어요. 부모님이 강론해야 돼요. 어떻게 강론해야 돼요? 부지런히 가르치래요. 부지런히 가르쳐야 돼요. 그리고 앉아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잘 가르치라 그랬어요.
예. 그래서 시온이 시오, 우리 자녀들이 이 말씀을 잘 가르치고 있는지 무엇을 하든지 그 말씀을 잘 깨닫도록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아무 때나 제가 여러분들 시온이 시오를 꾹 찔러서 물어볼 거예요. 잘 알고 있는지, 잘 살고 있는지 여러분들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내용들을 잘 가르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또 가정에서부터 이런 신앙의 교육들이 잘 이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8절 9절, 8절 9절에 보면 또 어디서 이것을 가르쳐야 되는지 방법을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8절 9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예, 그래서 이 내용들을 실제 문자 그대로 유대인 중에 랍비들은 지키는 사람이 있어요. 손목에 쉐마의 내용들을 기록해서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랍비들은 머릿속에 이렇게 띠를 매서 이렇게 주머니 같은 이것들을 딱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글씨를 써가지고 메고 있는 사람 봤어요. 혹시 그런 사람 봤어요? 유대인 중에 사진으로?
듣지도 못했는데.
못 봤어요? 나중에 좀 크면 검색해 보면 나올 거예요. 랍비들 중에는 머리띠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글씨를 써서 이렇게 딱 매다는 사람이 있어요. 왜 그래요? 문자 그대로 그렇게 지켜서 행하려고, 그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걸 문자 그대로 지키라는 뜻이 아니고 그만큼 눈에 보이는 곳곳에 이 말씀들을 보이게 해서 생각나도록 한 거예요. 알겠어요? 눈에 보이면, 눈에 가는 곳마다 눈에 보이면 그 말씀이 잘 기억나고 생각나죠. 예, 마음속에 깊이 새겼는데 우리 시원이 말처럼 또 까먹을 수도 있을까봐 어디에든지 간에 어느 장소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라고 그랬어요. 그런 것처럼 그 말씀이 중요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곳곳에 써붙여서 그 말씀을 생각나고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말씀이에요. 알겠어요? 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들을 강조했을 때 그 말씀이 정말 중요하기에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한다고 이 말씀을 계속 아침 저녁으로 외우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그러고 있어요.
그런 것처럼 이 말씀이 오늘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생각되는 줄 알고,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인 줄 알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나의 의지와 내 소망과 내 기대를 다른 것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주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얼마나 큰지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냥 하나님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느끼지 않고 그냥 생활할 때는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인도해 주시고 채워주신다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살아갈 때, 아, 정말 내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채워주셨구나. 내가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더 큰 것으로 나에게 보답해 주셨구나. 그리고 그 입술에 하나님에 대한 고백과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신명기 전체에 대해서, 전체에 걸쳐서 이렇게 율법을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를 때, 하나님을 사랑할 때 어떤 것을 주실 것인가 다양하게 표현됐지만 우리 3절 말씀, 그 앞절에 한 절 말씀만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어떤 유익이 있는지 3절 말씀 6장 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아멘. 삼가 그것을 행하면 복을 받는다. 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라고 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많은 것들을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 때문에, 복 때문에 또 풍성하게 될 것이고 크게 될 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순종하였더니 이런 복도 누리게 된다라는 사실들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선순위를 무엇에 두어야 되는가? 일단은 공부를 비록 못하더라도, 운동을 하지 못하더라도, 부유하지 못하더라도 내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기뻐할 수 있으면 그것이 우리에게 큰 힘과 능력이 된다라는 사실들을 잘 알아야 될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들을 부지런히 읽고 깨달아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소망과 의지의 대상이 오직 하나님이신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나의 기쁨과 소망을 다른 곳에서 찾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주님에게서만 찾게 하여 주시고 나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관련하여 생각하며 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향하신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힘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의 뜻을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